안녕하세요. 한남대학교 다녀왔어요. 네, 한남대학교에서 부활절 연합예배 대전시 있었거든요. 그래서 목사, 뭐 직분자들, 뭐 신도들 해가지고 굉장히 많이 왔더라고요. 그래서 끝나고 나오는 사람들을 향해서 복음을 외쳤죠. 그래서 죄인은 천국에 못 간다. 그대들이 평생을 예수님을 믿었는데 여전히 죄인이냐. 죄인은 천국에 못 간다. 인간의 죄는 어떤 인간의 것으로 조금 더 씻어질 수가 없다. 오직 예수님의 보배 피로 단번에 영원히 씻겨졌다. 이 말씀을 받아들여야 단번에 의인되어 성령 받고 천국에 간다. 이 말씀을 선포했고요. 그리고 이제 그러니까 두 종류예요. 두 종류. 왜냐면은 한 두 여자가 나에게 어디서 나왔느냐, 왜 여기서 하느냐 이러면서 막 공격적으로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거기에 대해서 일일이 응답을 할 시간이 없어요. 두 증인이라고 하나님이 허락했다. 그러면서 말씀을 선포하고요. 그러다 보니까 제가 이렇게 좀 바깥에, 그러니까 이제 좀 조금 떨어진 곳에서 하다가 사실 센터로 가게 됐어요. 끝나는 그 현관문으로 나오는 곳으로. 그래서 오히려 잘 됐죠. 거기 목사들 중직자들 해가지고 많이 모여 있었거든요. 그래서 W 마귀 카톨릭과 하나 되자고 도장을 찍은 WCC, WEA, NCCK 로잔 대회 이거 있다고 따라가는 자들 영원한 불못이요. 예? 그래서 이 WCC, WEA, NCCK 로잔 대회 여기에서 결별하고, 그리고 이제 그때서야 이 복음이 하나님 믿어지게 하신다. 복음이 뭐냐? 예수님이 십자가의 피로 여러분 죄를 단번에 영원히 씻어서 하나님이 여러분을 영원히 죄 없게 했다, 의롭게 했다. 이 말씀을 받아들여야 의인으로 태어나서 천국에 간다. 이 말씀 선포했어요. 그러면서 그러니까 이제 그 센터에 거기 이제 목사들이 많았거든요. 사모들도 많았고, 수고하신다고 이런 분들을 볼 수가 있었어요. 네. 내가 두 종류지. 그래서 제가 어디서 왔냐 그러면서 공격적으로 이야기하는 자들은 천주교에서 숨어 들어온 인간이지 뭐. 그렇게 제가 그렇게 여태까지 복음 전하면서 느낀 거예요. 예, 그래서 수고한다고 이런 분들이 꽤 있었어요. 네, 그 목사 사모 분들. 네. 그리고 목사들이 지금 저희가 이 말씀을 선포하는 것이 하루 이틀 하는 게 아니거든요. 그렇지만은 아직도 저희들을 모르는 사람들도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. 예, 그런 상황에서 이번에 부활절 연합예배는 대전에서 메시지를 선포했고요. 작년서부터 한 몇 년 동안은요, 계속 하나님이 대구를 가라고 하셔가지고 대구 쪽에서 말씀을 선포하고요. 그리고 대구, 그리고 이제 전주, 예, 전주도 간 적이 있어요. 그래서 대구는 초창기에 뭐 3만 명 이상 모였어요. 이제 그러면서 하여튼 그 모인 분들을 향해서 복음을 외치고, 또 WCC에서 그때 WCC에 대해서 이제 많이 사람들이 이제 경각심을 주고 막 이럴 때거든요. 예, 그러면서 WCC는 영원한 불못이다, 라는 말씀 외치고 하니까 그곳에 사람들이 막 음료수를 갖다 주고 막 그랬어요. 네, 그래서 제가 지금 방송을 하는 것은 시간 지나면은 좀 생생하게 여러분들에게 이야기를 잘 못해서 지금 이렇게 방송을 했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